11월은 정해월, 입동이 지나면서 수의 기운이 강해지는 달이에요. 감정과 인연, 그리고 흐름의 변화가 시작되는 시기죠. 이번 달엔 멈춰있던 복이 다시 흐르기 시작합니다. 특히 이 세 띠는 11월의 수 기운을 강하게 받는 시기예요. 안녕하세요. 운세 읽어주는 데일리사주의 데일리 언니예요. 오늘은 11월 복이 다시 움직이는 세 띠, 쥐, 소, 호랑이띠의 흐름을 알려드릴게요. 쥐띠. 이번 달 쥐띠는 멈춤이 풀리는 시기예요. 그동안 막혀있던 일들이 갑자기 흘러가기 시작합니다. 특히 금전이나 직장 흐름에서 좋은 변화가 찾아올 수 있어요. 지금은 생각보다 실행이 복의 문을 여는 시기입니다. 작은 시작이라도 지금 해보세요. 그게 복의 출발이에요. 소띠. 소띠는 인내가 결실이 되는 달이에요. 그동안 쌓은 신뢰와 노력이 드디어 보상받습니다. 금전운도 안정되고 꾸준함이 복으로 이어져요. 서두르지 않아도 됩니다. 지금의 꾸준함이 가장 큰 복이에요. 호랑이띠. 호랑이띠는 인연의 기운이 강하게 들어옵니다. 새로운 제안, 만남, 협력 속에서 기회가 생길 수 있어요. 용기 있게 마음을 열면 흐름이 확 달라집니다. 사람을 통해 복이 들어오는 달이에요. 댓글에 내 띠와 태어난 년생을 남겨주세요. 총 5분을 선정해 이번 달 흐름을 짧게 피드백 드릴게요. 이 영상이 마음에 와닿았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복 기운 받아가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토끼, 용, 뱀띠의 흐름도 이어서 전해드릴게요.